오늘 읽어드릴 시는 최승자 시인의 중요한 것은 이라는 시입니다. 중요한 것은 말하지 않아도 없는 것은 아니다. 나무들 사이에 풀이 있듯 숲 사이에 오솔길이 있듯 중요한 것은 삶이었다. 죽음이 아니었다. 중요한 것은 그 거꾸로도 참이었다는 것이다. 원론과 원론 사이에서 야구방망이들 핑퐁질을 해대면서 중요한 것은 죽음도 삶도 아니었다. 중요한 것은 삶 뒤에 또 삶이 있다는 것이었다. 죽음 뒤에 또 죽음이 있다는 것이었다. 먼저 읽어주는 여자 수재입니다. 오늘은 최승자 시인의 중요한 것은 이라는 시를 읽어드렸는데요. 삶과 죽음에 대해서 가볍게 생각하면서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살아있는 존재들에게 죽음이라는 상태가 없다면 이 세상은 얼마나 끔찍할지 생각도 하고 싶지 않은데요. 영원하지 않아서 천만다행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죽음은 축복이며 선물이 아닌가 싶은데요. 어제의 몸이 내 몸이 오늘의 내 몸이 아닙니다. 세포는 매일 죽고 재탄생되고 그런 의미에서 죽음은 늘 우리와 가깝게 있고 우리는 하루하루 죽어가고 있죠. 시인의 말처럼 오솔길에 숲속의 오솔길이나 나무 사이에 풀처럼 말이죠. 그러니 너무 비장하게 삶에 대해서 자세를 가질 필요도 없고 무덤이나 집이나 그다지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다만 이 삶에 살면서 찾아오는 고통이나 기쁨 앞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죽음의 의미와 그 이름을 다르게 불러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좋은 사람과 맛있는 거 먹고 잘 자고 아무쪼록 즐겁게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사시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먼저 읽어주는 여자 다음 시간에도 좋은 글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